구로구민과 함께하는
숭실사이버대학교 신년음악회.
숭실사이버대학교
신년음악회
지금 시작합니다.
우리 대학이 구로 캠퍼스를 이전하고 첫 번째 맞는 새해에 우리 숭실사이버대학 가족들과 구로구민들이 함께하는 음악회를 좀 준비했습니다. 모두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행복한 새해 맞기를 기원합니다. 구로구와 숭실사이버대학교 하나가 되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음악회는 세 번째 저희가 기획한 음악회인데요. 이번 공연을 준비하느라고 합창단, 그다음에 우리 교수님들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요. 여기 교직원분들도 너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희가 이번 새해 신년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음악 들으시고 저희가 합창도 준비하고 솔로도 준비하고 중창들도 아주 다채롭게 준비했으니까 이 음악회 보시고 새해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같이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2026년 신년음악회를 기쁨으로 준비했고요. 저희 쓰리테너가 멋진 공연을 합니다. 붉은 말의 해. 제가 말띠인데요. <laughs> 네, 열심히 달리는 테너 민현기가 되겠습니다. 신년음악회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신년음악회인데 여러분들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
저희가 1년 동안 아주 열심히 준비한 곡들로 올해 지금 연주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아주 행복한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 좋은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.
긴장하지 않고 잘해서 오시는 분들께 좋은 시간, 행복한 시간을 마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음악과 함께 이 새로운 한 해를 즐겁고 또 기쁘게 행복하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열심히 준비했고요. 오늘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.
사이버대도 잘 알리고 또 지역 문화 발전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Me too.
<laughs>
신년음악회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숭실사이버대학교 합창단 화이팅!
재밌었어요. 테너 노래요. 합창단 노래요.
아, 재밌었습니다. 그 성악가분들 너무 노래 잘 부르셔서 정말 재밌었습니다.
오늘 음악회 보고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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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소리 너무 좋아요. 네, 좋아해요. 감사합니다.
네, 숭실사이버대학교 2026년 신년음악회에 저도 함께 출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앞으로도 희망찬 내일을 위해서 파이팅!